안녕하십니까, 드럼창고 장용셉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전자드럼과 함께 쓰면 좋을 스피커 시스템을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이게 사실 모든 분들이 이제 이거를 쓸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왜냐면은 아시겠지만 대부분의 전자드럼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아파트나 빌라 같은 이런 공동주택에서 사용하시는 게 보통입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은 스피커 자체가 없으시는 경우가 많고, 있다 하더라도 아주 살짝 그냥 나만 들을 수 있을 정도로 놓고 쓰시는 분들이 대다수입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하는 이런 시스템은 사실상 그런 분들한테는 좀 어렵습니다. 왜냐면은 이 시스템을 이제 한껏 느끼시려면 볼륨을 좀 충분하게 키워줘야지만 이제 뭔가 이런 이제 엄청난 사운드를 즐기면서, 아, 내가 진짜 이제 음악을 하는구나, 내가 진짜 드럼을 치는구나, 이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는데, 이제 그런 공동주택에서 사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좀 소리에 민감하고 진동에 민감하니까 이렇게 좀 어, 볼륨을 키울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아니셔서, 그래서 일단은 오늘 소개하는 이 스피커 시스템은 보통은 이제 개인주택에 사시는 분이거나 아니면 소리랑 크게 상관없는, 소리를 마음껏 키울 수 있는 그런 분들한테만 해당이 됩니다. 이 부분은 조금 아쉽지만 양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 드릴 스피커 시스템은 바로 가락전자라고 하는 국내 업체입니다. 국내 업체에서 만든 모니터 시스템이에요. 그러니까 정확히 얘기하면은 음악을 만드는 사람들이 쓰라고 나오는 그런 이제 프로듀서나 이제 관련 직종의 분들이 쓰시는 그런 것들 중에, 보통 원래 그런 분들이 쓰는 스피커들은 다 해외 거고, 뭐 제네렉이니 뭐 보칼이니 뭐 있습니다. 근데 그런 것들은 이제 너무 비싸죠. 특히나 요 정도 사이즈 되는, 요 정도 우퍼가 사이즈가 되는 이런 것들은 제가 알기로는 뭐 천차만별이겠지만 아무리 싸도 이백 안으로는 절대 못 들어와요. 그런데 이 가락전자 거는 이게 제가 알기로 사십만 칠천 원 이 두 개로, 그리고 밑에 우퍼까지 하면은 삼십구만 얼마 해가지고 스탠드까지 하면 총 이렇게 세트로 구십만 원에 책정이 가능하거든요. 요렇게 되면 상당히 이제 메리트가 있죠. 왜냐면 보통의 이제 여기 있는 디엠 팔부터 시작해서 그 위로 efnote나 이런 것들은 이제 한 뭐 한 이백, 삼백, 사백, 오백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느 정도 여력이 되신다면, 공간적인 여력이나 어떤 이제 재정적인 여력이나 이런 게 된다면은 갖춰놓을 만 하거든요. 그래봐야 이제 악기 가격, 가격이 한 반이나 그 이하이니까. 근데 이제 뭐 제네릭부터 시작해서 그런 이미 유명한 그런 제품들은 악기 가격보다 이제 배보다 배꼽이 더 큰 것처럼 악기 가격보다 더 위로 올라가는 경우가 상당수이기 때문에 저희가 좋은 걸 알면서도 추천드리기가 조금 어려웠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제품이 나왔죠. 참고로 이 가락전자 나중에 쳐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굉장히 지금 평가가 좋아요. 이런 이 업계 계통에 계시는 분들, 그러니까 판매하는 분들 말고 음악 만드는 분들, 그런 분들 사이에서도 이 가격에 이 정도면 굉장히 훌륭하다, 잘 만들었다 라고 하면서 평가가 많습니다. 혹시 궁금하시면 유튜브에 그냥 가락전자 이렇게 해가지고 쳐보시면 많이 나올 거예요. 그렇게 보시면 되는데, 저희가 처음에 이 제품을 발견하게 된 건 사실 이거 저희가 발견한 건 아니에요. 뭐냐면은 이 제품을 만드는 회사에서 이 제품을 개발하고 계시는 분께서 저희 디엠팔 유저입니다. 그래서 이제 한번 놀러 오셨는데 자기는 요렇게 이렇게 내가 원래 이런 일을 하고 있어서 요렇게 요렇게 쓰고 있습니다 라고 하니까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아, 저희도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그 소리를 한번 들어보러 가고 싶어요 라고 하니까 차에 한 세트가 있는데 한번 들려드릴까요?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좋아요 라고 해가지고 이제 했는데 아, 너무 이게 깜짝 놀랄 정도로 대단한 거죠. 자, 이제 왜 어떻게 대단한지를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은 사실은 이게 이 마이크 소리로 얼마나 소리가 이렇게 전달되겠냐마는 그래도 한번 소리는 살짝 들려드릴게요. <laughs> 여러분들 지금 어떻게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무슨 약간 그 느낌이 방에 있는 듯한 느낌이 있어요. 왜냐면은 분명히 스피커가 양쪽에 있고 우퍼 스피커는 아래에 있습니다. 근데 소리가 앞에서 나와. 그러니까 공간이 여기 어딘가에서 나오고 있는 듯한, 절대 여기서 들리거나 여기서 들리거나 여기서 들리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자, 이거 베이스만 쳤는데 다른 것도 들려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어떻게 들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이 스피커를 구십만 원씩이나 하는 이 스피커를 추천드리는 이유를 좀 설명해 드릴게요. 자, 아까 얘기했지만 이거는 그 전문 뮤지션들이 음악을 만드는 일을 하는 뭐 엔지니어부터 시작해서 뭐 프로듀서나 등등의 작곡가나 이런 분들이 책상 위에 놓고 쓰는 게 원래 용도예요. 이렇게 이 프로들이 쓰는 이런 스피커, 모니터 스피커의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 좌우 밸런스가, 그러니까 스피커의 밸런스가 완벽하게 딱 맞기 때문에 소리가 이 정위감이 딱 잡혀 있어서 이제 가운데서 나와요. 이거 아마 하이파이 스피 그 음악 들어보셨거나 집에 지금 쓰고 계신 분들은 그냥 뭔 말인지 바로 아실 거예요. 그죠? 톨보이 스피커를 이렇게 놓고 음악을 딱 틀면은 가수가 가운데 있죠.
네, 저 옛날에 대학생 때 이제 없는 돈으로 그냥 모으고 모아가지고 한 삼백 모아가지고 진짜 하이파이라고 하기도 뭐한 그런, 그런 스피커랑 앰프랑 해가지고 했었었는데, 그때 이제 제가 그때 이십오 평짜리 아파트에 혼자 살았거든요. 사서 산 게 아니라 아는 형이 어차피 비니까 네가 살아라 해가지고 이제 살았는데, 그때 거기다가 이제 제가 그걸 해놓은 거예요. 근데 이제 친구들이 놀러 왔어. 그래서 음악을 딱 틀었죠. 근데 그때 그 같이 있던 한 여섯 명 모여 있었는데, 그때 그 여섯 명 모여 있던 애 중에 한 애가 했던 얘기가 있어. 요셉아, 왜 소리가 벽에서 나와? 너무 놀라운 거지. 이거 아시는 분은 아실 거야. 스피커가 좌우에 있는데 저 멀리에 이렇게 두 개 떨어져 있는데 왜 가수 소리는 벽에서 나오는 거야? 가운데서 나오는 거야? 가운데는 그냥 벽인데? 티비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그때 이제 그 이거를 맞춰놓은 이, 이, 이 주인으로서 어떤 그 쾌감이랄까? 그런 게 느껴졌는데 지금 얘가 똑같이 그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그럼 소리가 가운데서 나오냐? 아니지. 자, 봐봐요. 베이스 소리는 어디서 나오는지 방향성이 없습니다. 그냥 이 여기 어딘가에서 나와. 어, 여기서 나오는 것도 아니고 여기서 나오는 것도 아니고 여기서 나오는 것도 아니고 그냥 여기 어딘가에서 나와. 공간감만 느껴지니까 공간에서 나오는 소리로 느껴지지 이게 지금 어디서 나오고 있구나 라고 이렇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자, 스네어도 스네어 역시 이 가운데 센터가 맞다 보니까 이, 이 원래 이제 아시겠지만 전자드럼들이 패닝을 해놔요. 그러니까 좌우 밸런스를 맞춰놔요. 근데 거기서 스네어랑 베이스 드럼은 가운데로 맞춰놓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양 사이드에 있는 스, 스피커가 정위감이 너무 딱 맞다 보니까 가운데서 나오는 것도 아니고 그냥 여기 자체에서 마치 여기가 지금 뻥 뚫려 있고, 저희 매장 와보신 분들 아시죠? 저희 그냥 뻥 뚫려 있는 공간인데 마치 요만한 사각형의 어떤 혹은 원형의 어떤 조그만한 방이 있고 그 방 자체가 그냥 소리가 나오는 듯한 그런 느낌. 무슨 얘기인지 좀 이해가 되시나요? 네. 되려나 모르겠네. 자, 그리고 탐을 한번 쳐볼게요. 저는 탐 칠 때도 너무 놀랐습니다. 왜냐면 이 탐을 치면요, 소리가 여기서 나오거든요. 이해되세요? 여기서 나온다고 소리가. 마치 원래 이게 진짜 리얼 드럼이고 진짜 리얼 드럼을 땅 치면 여기서 소리가 나오잖아. 그런 느낌입니다. 여기서 나와요. 여기서 나와요. 여기서 나옵니다. 소리가 절대 여기서 나오거나 여기서 나오거나 여기서 나오는 게 아니라 그냥 여기서 나와요. 이게 아주 놀라운 거거든요. 어. 이게 그 전자드럼만 좋은 거 살 게 아니라 스피커 시스템까지 이렇게까지 완전하게 맞춰 놓으면은 사실 이거, 이걸 전자드럼이라고 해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의 그런 사운드 퀄리티가 나옵니다. 계속 해볼게요. 심벌.
이 심벌 사운드는 지금 여기서 나왔습니다. 이해가 되세요? 여기서, 요 앞에서. 근데 아시겠지만, 자, 여기 제가 지금 여기서 나왔다고 했는데 그게 여기서 나왔으니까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나올 거라고 생각하세요? 아니죠. 왜냐면 우리가 리얼 드럼 치면 소리가 심벌이 여기 있으니까 심벌, 그러니까 소리의 근원지가 여기니까 여기서 이렇게 나오잖아요. 얘도 똑같아요. 여기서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라 여기서 이렇게 나와요. 느껴, 느껴지세요? 네. 그럼 여기서는 당연히, 네, 당연히 여기서 나옵니다. 자, 보세요. 지금 스피커가 제 귀보다 밑에 있어요. 근데 그러면 밑에 있으니까 소리가 밑에서 날 것 같지? 아니에요. 딱 이 위치에 나옵니다. 놀랍죠? 재밌죠? 그럼 라이드도 당연히 마치 이렇게 되면은 소리가 여기서 나올 것 같잖아요. 아니, 여기서 나와요 지금. 네. 여기가 아니라 여기서 나온다는 말이죠. 이게 양쪽 밸런스가 너무 잘 맞고 패닝이, 그러니까 이 좌우 값을 갖고 있는 걸 너무 잘 표현하다 보니까 스피커가 여기 있고 얘가 여기 있으면 왠지 여기로 소리가 치우칠 것 같지만 얘가 소리가 안 나오는 건 아니거든요. 같이 나오는데 얘가 좀 덜 나오고 얘가 좀 많이 나오고 해서 딱 이 위치를 잡아주는 거예요. 그럼 하이햇은 당연히 여기서 나오겠죠. 네. 하이햇은 정말 마치 여기서 나오는 것처럼 느껴져요. 지금 스피커가 바로 여기 있다 보니까 더 그런 것 같은데, 네, 이 엠브이 식스랑 지금 요게 엠브이 텐이에요. 그래서 요거 다 합쳐서 스탠드까지 하면 구십만 원인데, 경우에 따라서는 만약에 우퍼 스피커가 조금 부담스럽다 아니면 금액이 너무 부담스럽다 그러면 얘를 빼셔도 돼요. 그래도 어떤 이 정위감은 그대로 나오거든요. 대신에 얘를 하면 좀 약간 이제 그 조미료 빡 뿌린 것처럼 극강으로 올라가긴 하는데 뭐 어, 선택사항, 네, 선택사항. 사실은 이 영상이 어떻게 보면 가성비가 좀 떨어지는 영상입니다. 왜냐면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걸 본다 한들 이걸 살 수 있는 사람은 적어요. 많이 적습니다. 왜냐면 전자드럼 쓰시는 분들의 구십 퍼센트가 공동주택에 살고 계시기 때문에 그 구십 퍼센트는 다 이게 아무리 좋아도 이거를 그 집에다가 놓고 쓰시기엔 조금 약간 어려움이 있어요. 그러면 그 나머지 십 퍼센트가 이 영상을 보고 구매해야 되는데 십 퍼센트 중에 다 사지는 않을 거 아니야. 게다가 이런 제품군들은 사실은 저희한테는 마진이 이제 별로 없는 그냥 구색 상품처럼 그냥 그런 제품이다 보니까 사실은 굳이 이렇게 시간 들이고 돈 들여서 영상까지 남겨놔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방금 제가 얘기했던 이 소리에 대한 이게 너무 자극이 크니까, 너무 좋으니까 이거는 일단 한 번은 찍고 넘어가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걸 소개하고 있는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들 혹시 뭐 주변에 이런 모니터용 스피커를 누가 준다, 어, 진짜 잘 만들어진 거여야 돼요. 약간, 약간 무슨 피씨 스피커 이런 거 택도 없어요. 예, 뭐 그런 거 이제 네, 브랜드는 얘기하지 않겠지만 막 뭐 한 뭐 구만 얼마, 뭐 칠만 얼마에 산다는 이 점 일 채널에 그런 거는, 네, 그런 건 안 됩니다. 예, 제대로 된, 예, 모니터 스피커가 혹시 주변에 누가 있다거나 아들이 있다거나 아니면 누가 뭐 준다거나 이러면 그걸 쓰셔도 됩니다. 굳이 저희가 요거 꼭 요거를 팔아야 되는 건 아니에요. 예, 저희한테 안 사줘도 되고요. 그냥 이 시스템 자체를 네이버에 쳐가지고 뭐 가격은 똑같긴 한데 어쨌든 그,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꼭 저희한테 드럼 창고에서 요걸 사야 되는 건 아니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품질이 좋은 양쪽으로 놓을 수 있는 모니터 스피커, 특히나 이제 현역 작곡가나 이런 프로듀서들이 쓴다고 하는 그 평가가 좋은 그 스피커를 쓰실 수 있는 환경이시면은 쓰시란 얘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의 전자드럼이 지금 쓰시는 것보다 한 여섯, 일곱 배는 더 대단한 퍼포먼스를, 실력을 보여주면서 그 만족도가 지금도 크시겠지만 훨씬 더 크실 겁니다. 훨씬 더. 이거는 굳이 디엠 팔에 국한되는 게 아니라 디엠 팔처럼 샘플링을 쓰는 뭐 efnote나 뭐 ATV나 이런 애들도 동일하게 적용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이미 쓰고 계신 분들이라면 딱 요 시스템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단 여기서 중요한 거, 제가 방금 샘플링 음원을 쓰는 음원 그 전자드럼이라고 했습니다. 왜냐면은 이 스피커를 써야 되는 두 가지, 이제 두 번째, 아, 첫 번째 이유는 이제 그런 위치감 때문에 어, 이게 어떻게 이런 소리가 이래 하는 그런 거라면, 두 번째는 이런 모니터 스피커에 원래 당연히 돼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소리를 얼마나 세밀하게 잘 표현해 주냐, 약간 두리뭉술하게 표현하는 게 아니라 아주 날카롭게 모든 소리를 다 들려주냐, 요거거든요. 근데 샘플링 음원을 사용하는 전자드럼들은 안에 용량 자체가 이미 웨이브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그, 그 용량, 정보량이 많아요. 그렇게 정보량이 많은 음원을 갖-, 소리를 갖고 있는 전자드럼을 이렇게 정보량 표현에 용이한 아주 그 용도로만 나온 그런 스피커를 쓰시면은 정말 극강으로 이 소리를 다 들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현실적으로는 금액도 있고 약간 공간도 있고 하다 보니까 저희가 보통 판매할 때는 아시겠지만 뭐 폰거트의 이디 오십이나 NUX의 뭐 디에이 삼십 비티나 이런 거를 보통 모니터용 스피커를 쓰시는데, 사실 그거는 얘랑은 좀 결이 다르, 그러니까 용도가 달라, 다르다 보니까 소리 이렇게 디테일하게 세밀하게 표현하지 못해요. 근데 이런 이제 스피커들은 그게 되다 보니까 쓰실 수 있는 거죠. 미디 음원을 쓰는 요 디엠 팔이나 디엠 세븐 엑스나 디엠 이백십 혹은 뭐 다른 여타 다른 브랜드의 미디 음원을 쓰는 전자드럼들은 사실은 이렇게까지 대단한 스피커 시스템을 하실 필요까지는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까지 대단하게 사람의 닭살을 돋게 만드는 그런 소리를 내주지 않아요. 아무리 얘를 갖다 놔도.
왜냐면 정보량 자체가 한계가 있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굳이 굳이 미디 음원을 사용하고 있는 약간 중저가의 전자드럼을 쓰고 있는 분들은 제가 볼 때는 어, 하셔도 되겠죠. 확, 소리는 확실히 좋아질 텐데 어, 제가 지금 말씀드렸던 어떤 이런 정의감, 어, 라이드를 치면 라이드 소리가 정말 여기서 나오고, 어, 크래쉬 치면 정말 여기서 나오고, 그 소리가 너무 디테일하고 현실적이고 사실적이어가지고 정말 리얼 드럼 치는 것 같고 그런 느낌까지는 안 난다는 얘기예요. 어쨌든 종합해보면 결론은 어, 디엠팔부터 시작해서, 물론 이제 드럼 창고에서 사는 디엠팔이겠죠. 다른 데서 사는 디엠팔은 샘플링 음원이 안 들어있으니까 디엠팔을 필두로 그 이상부터 efnote나 이제 ATV나 이런 또 이제 올해 아마 그 샘플링 음원을 쓰는 또 다른 전자드럼이 나올 수도 있어요. 저희는 정보가 있는데 뭐 올해 안에 안 될 수도 있으니까 뭐 뭐라고 얘기 못 하겠지만, 아무튼 그런 샘플링 음원을 쓰는 전자드럼이다 라고 하면은, 근데 내가 아파트나 빌라 살지는 않아 라고 하면은 사실 요 시스템 정말 정말 추천해 드려요. 정말 돈이 안 아까울 거고, 야 이거 남들은 이걸 안 하고 쓴다는 얘기잖아. 그러면 그러면 재미없어서 어떻게 쓰나? 약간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어떤 그 자극의 완전 끝을 한번 치는 그런 경험을 시켜드릴 겁니다. 이 기존에 쓰시던 분들도 마찬가지고 새로 구입하시려는 분들도 마찬가지고, 여력이 되신다면, 공간적인 여력이나 여러 가지 여력이 되신다면은 요 가락전자의 엠브이 식스랑 MV10 그리고 스탠드까지 해서 이렇게 같이 구입하시는 거를 고려해 주세요. 네. 완전 강력 추천합니다 라고 하긴, 강력 추천하긴 하는데요. 저는 그렇게 얘기하면 또 너무 그러니까, 네, 심각하게 한번 고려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후회는 없으실 거예요. 그리고 진짜 아 내가 정말 연주자가 된 것 같은 느낌이 드실 겁니다. 약간 프로 연주자까지는 아니지만 진짜 진심으로 음악을 대하고 있는 아마추어 연주자의 느낌이 아주 강력하게 받으실 거예요. 정말 후회 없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가 요거 요렇게 세팅을 항상 해놓을 거예요. 앞으로는 와서 그냥 안 사셔도 되니까 그 뭐 그렇게 대단하다던데 한번 드러나 보자 라고 하면서 오세요. 얼마든지 환영입니다. 얼마든지 마음껏 치고 경험하시고 돌아가시면 됩니다. 예, 정말 잊혀지지 않는 경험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그 잊혀지지 않는 경험이 구십만 원이라고 하는, 크다면 크지만 또 누군가한테는 뭐 적당할 수 있는 이 가격에 이게 된다고? 라고 하면서 정말 크게 한번 놀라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한번 찾아뵙는 걸로 하죠. 자, 지금까지 드럼창고 장영셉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